네.
자, 어찌됐든 선수들이 그 고비를 첫 번째는 넘겨줬었고 그 다음 고비에서 이제 넘겨주지 못했기 때문에 이제 벤치에서 지금 타임을 불러줬거든요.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예. 손튼 선수가 살아나는 모습이죠. 예, 외곽 연달아 외곽이 터져 나오기 시작을 하는 손튼 선수입니다.
자, 마이샤 선수가 따라 나오지 않기 때문에 편안하게 지금 슛을 쏴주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정면에서 석점을 연달아 성공시켰던 손튼입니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점차가 순식간에 많이 벌어집니다. 삼 쿼터에만 십사 득점 기록을 하고 있는 손튼입니다. 근데 이 십사 득점이 골고루 퍼져서 나온 게 아니라 순간적으로 집중이 돼서 나왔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집중력이 상당히 크고요.
네. 삼 쿼터 일 분 이십 초가 남아 있습니다.
자, 어찌됐든 삼 점슛 두 방이 상당히 삼 쿼터 마지막에 무게감이 있는 득점이었단 말이죠.
그럼요. 강이슬에게 강계리,
자, 삼 점에만 의식을 하면 안 돼요.
강계리가 잡았습니다. 우중간에 석점 들어가질 않았고요. 박지수 리바운드. 최혜진 인사이드 손튼에게 한 템포 빠른 공격. 손튼의 마무리.
자, 너무 외곽에만 의존해가지고 따라가려고 하면 안 됩니다. 아직 시간 많아요.
네.
십 분이라는 시간도 삼 쿼터에 남아있거든요.
외곽 실패를 하면 리바운드 확률은 케이비스타즈가 높단 말이죠. 인사이드 강이슬의 공격. 인사이드 공격 성공시키는 강이슬입니다. 이제 삼 쿼터 삼십 초 남았습니다. 육십이 대 오십일. 점수는 열한 점 차. 케이비스타즈의 공격. 시간을 충분히 활용합니다. 박지수 외곽에 나와 있습니다. 왼쪽 사이드 최혜진. 최혜진의 석점 들어갑니다. 최혜진 선수가 어려울 때마다 외곽에서 결정적인 거 하나씩 해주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엘코타이도 중요할 때 쏴줬거든요.
지금 그렇죠. 지금도 완벽하게 달아날 수 있는 석점을 성공시키는 최혜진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삼 쿼터까지 마무리가 되는군요. 삼 쿼터 후반 들어서 점점 확 벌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뭐.